워싱진을 하나 샀습니다. 이제 점점 옷차림이 얇아지는데 바지도 조금 쾌청한 느낌의 그런 바지를 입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뭐 워싱진이 없진 않은데 기분 전환도 할 겸 한번 사봤습니다. 컨텐츠도 할 겸. 사실은 손 덜덜 떨면서 샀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조회수 잘 안 나오면 다음 영상은 이 바지 화형식입니다. 농담이고요. 아무튼 제가 산 바지는 오어슬로우의 백오 Standard Selvage 데님 투 이어입니다. 투 이어는 이제 약간 생지 데님을 이 년 동안 입어갖고 나온 워싱 같은 그런 컨셉이니까 투 이어겠죠? 근데 제가 엘비씨 부수기라는 컨텐츠를 찍고 있잖아요. 아직 에피소드 사를 못 찍긴 했는데 이 년 입어서 이렇게 되려면 진짜 거의 뭐 한 삼백육십오 일을 거의 계속 입어야 되고 또 약간 땀 흘리는 육체적 노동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년 만에 이런 워싱을 사람이 만들기는 정말 힘든 그런 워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인간의 힘으로 그 워싱진을 만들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약간 캐시템 느낌으로 돈의 힘으로 이렇게 멋진 워싱진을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이제 오어슬로우에서 백오라는 모델인데 리바이스의 오공일을 복각을 해서 그 오공일을 뒤집어서 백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런 게 재밌죠? 이제 제가 워싱진을 사야겠다고 마음 먹고 여러 브랜드의 여러 모델들을 한번 후보로 쭉 놓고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후보군에서 저만의 어떤 워싱진을 고르는 기준을 세워서 소거법으로 하나씩 쳐낸 거죠. 예를 들어서 후보 일 번은 기장이 짧아서 안 되겠다. 후보 이 번은 조금 통이 내가 원하는 통이 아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렇게 걸러내서 결국 마지막으로 남은 워싱 데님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 가장 완벽한 워싱 데님이었던 거죠. 이제 그렇게 제가 세웠던 워싱진을 고르는 기준 이런 거는 사실 좀 말이 거창해서 기준이지 별거 없어요. 첫 번째로는 운동화든 로퍼든 뭐 부츠든 다 잘 어울려야 된다. 그러니까 범용성이 굉장히 좋아야 된다 이거죠. 두 번째로는 조금 대체가 안 되는 무드를 내는 그런 워싱진이면 좋겠다 였습니다. 그렇다고 막 너무 튀거나 데미지가 들어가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조금 뻔하지 않고 이 제품만이 갖고 있는 그런 매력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거였죠. 너무 추상적인가요? <laughs> 뭐 정리하자면 그냥 마음에 들었다. 이제 사이즈는 제가 키가 백팔십삼에 몸무게가 팔십삼 킬로그램고 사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제가 좀 허벅대라 허리는 좀 주먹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큰데 허벅지는 살짝 여유가 있게 그렇게 입고 있습니다. 저는 허벅지에 맞춰서 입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사이즈 비교하시기 편하게 다른 옷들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어 일단 오어슬로우의 퍼티그랑 백칠 아이비핏 그거 두 개 다 사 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또 토이즈 맥코이 삼사 사이즈 입고 있고 대부분의 바지들 거의 다 삼사 입는 것 같아요. 좀 작게 나온 거는 삼십육도 입고, 근데 이제 좀 작게 나왔다 해도 삼십육은 허리가 좀 크고 삼사 입으면 허리나 허벅지 다 여유 있게 그렇게 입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님 같은 경우는 입다 보면 좀 늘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요소들도 좀 고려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아까 워싱진을 구매하는 기준 얘기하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이 제품은 캐주얼과 클래식을 넘나드는 미친 범용성을 갖고 있는 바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정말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착용감 얘기를 하자면 일단 스트레이트 핏인데 이 어떤 느껴지는 원단의 느낌이 되게 짱짱하고 두께가 얇은 두께는 아닙니다. 근데도 이제 엉덩이랑 허벅지에 살짝 여유가 있고 미디가 되게 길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짱짱하지만 활동성은 또 좋은 그런 바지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두께감도 있고 막 그렇게 넓은 통이 아닌데도 편해요. 그런 게 좀 잘 만들었다 그런 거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중청 워싱 데님 중에서 이 제품이랑 비슷한 느낌이 나는 제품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스쳐 지나가면서 보면 비슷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눈 딱 똑바로 뜨고 보면 좀 비슷한 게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워싱 데님은 오어슬로우에서만 살 수 있는 그런 뻔하지 않은 데님이라고 느꼈습니다. 이제 보시면 이런 부분은 이제 고양이 수염이라고 하죠. 이런 고양이 수염 부분의 워싱이 별로 두껍지가 않고 fading이 엄청 진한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골고루 물이 빠진 그런 느낌의 워싱 데님입니다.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물이 빠진 것도 그냥 빠진 게 아니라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조금 특이한 텍스처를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텍스처가 굉장히 마음에 들기도 했어요. 색감도 참 예쁘고요. 그리고 또 지퍼가 아니라 버튼 플라이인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버튼 모양으로 fading이 나 있잖아요. 이게 저는 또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측면 selvage 라인 물빠짐이 기가 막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시 체인 스티치 밑단이라면 아타리가 생명이죠. 기장은 삼 사이즈 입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저는 이제 약간 허벅대라서 사 사이즈를 입었더니 기장은 조금 길긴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번 접어가지고 이렇게 롤업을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롤업 하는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뭐 기장에 대한 불만사항은 특별히 없습니다. 저는 블루스맨이라는 샵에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 제가 알기로는 모드맨, 블루스맨, 랜덤워크에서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재입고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이즈가 아마 다 있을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참 잘 샀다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 바지를 조금만 일찍 샀으면 아마 그 참 잘 샀다 영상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어슬로우라는 브랜드의 바지를 살 때마다 만족을 하니까 계속 같은 브랜드에서 다른 모델도 사보고 하는 것 같아요. 항상 만족하게 되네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헐.